보호색 보호색 스킨 없나? 아, 여기 있다.
아, 부캐다 딜러.
누구야?
부캐.
아,
우리 사이에는 지킬 가치가 있어요.
아, 이 새끼 리퍼하네.
파라 나오면
저 있어요.
음.
자리야, 그렇게 무거운 걸 어떻게 드세요?
그냥 잘 드니까 잘 드는 겁니다.
가자.
석현님이 많이 듣던 노래.
사, 삼, 이,
아, 석현이 보고 싶다. 석현이 최고인데.
아, 나, 나 너네 너네한테 할 말 있었는데 그 너네 학생 애들 애한테 물어볼 거 있었는데 뭐였더라?
학생 애들이라니.
씨발.
야, 여기 조또 빼고 다 학생이네. 존나 신기하다.
나 이거 못 살려.
정면?
아, 안 살려래. 니네 미키마우스 엠피쓰리 아니야?
어, 나 그거 알아. 옛날에 봤어.
넌 봤다고? 너 어떻게 보냐?
알아.
주방.
미키마우스 모양처럼 생겨가지고.
맞아, 맞아.
근데 막 그냥 색깔만 있고 막 모양 막 그냥 얼굴 미키마우스 얼굴처럼 생겨가지고.
어, 기 돌려서 그 다음 곡 재생하는 거.
죽지 않아요.
어, 그거는 그거 사용해본 적은 없어서 모르겠어.
그래?
어떻게 생겼는지는 알아.
아, 저 피일인데. 한 대, 한 대, 한 대.
아, 나 못 때려 지금.
나 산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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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아이, 알가리. 야, 이거야, 빠져.
몰라, 비겼어 일단. 애들 갈라 그러는 거 같아서.
빠지자. 아, 이거 많이 꼬였다, 야.
아니야, 이거 살아 돌아가면 돼.
왜하니 친구야, 씨발.
빨가, 빨가, 빨가.
어, 존나 고마워. <laughs> 아, 뭐해, 이게. 왼쪽.
와, 위도 몰랐다, 미안.
되었다.
위도 완전 프리딜인데?
지랄하네, 진짜. 아. 어.
케어했어.
나이스. 아, 예?
엄마 정말 기분 좋아요. 저 폭주하고 있어요.
어, 힘들어, 씨.
어, 무슨 뜻인지는 아시죠?
아이, 아저, 아저씨.
야, 이 <laughs> 아, 입 돌아갔다, 입 돌아갔다. <laughs>
저 에코 나왔다.
아, 에코 한조야? 더럽네. 되었다.
나이스! 와, 우리 라인 뭐야? 개 잘해. 개 잘했다.
리퍼 친구 계속 죽어 있어요. 어, 레드 카드. 아니, 옐로우 카드.
<laughs> 레디야? 저 새끼 짤 아니야, 그러면은?
강텐데?
아, 재운 거 아닌가, 저거?
아니래.
아니면
아니, 미쳤나봐, 얘.
저러고 F 자르면 되는 거야.
아, 저 새끼 동네 북이야. 그렇게 맞아도. 오른쪽, 오른쪽.
애들 오른쪽.
마마 뻥 준다? 너한테?
아직. 지금.
지금?
너? 아니야?
정면 한 줘. 저기 내가 볼게.
여기 자리야.
안 되냐, 너네?
어, 좋다. 오, 어디 갔어?
아, 이거 내가 궁 쓸걸. 어, 아니네? 이거 에코 잡으면 되는데? 오른쪽? 오른쪽. 잡았어?
어.
나, 어, 나이스.
네.
좋다. 좋다. 살아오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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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넘어와, 빨리.
아, 나, 아, 나 살 수 있어. 쟤네 공 못 받았냐?
자탄이랑 망치가 우리 거 썼고.
응. 망치, 아까 얘 나한테 이런 거 샀었거든? 좀 있겠다, 그래도.
애들 또 오른쪽. 이번엔 자탄 걸게.
나이스.
나이스.
아니, 그렇게 빠지면 힐을 못 주지, 리퍼야?
아직 당신 마지막 다들
아이고.
아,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인정.
화면 개웃기네, 타이밍. 거의 한 입만큼으로.
됐다, 됐다. 빠지자.
아, 딜 넣었어요.
뒤를 조심해요.
킬 확정됐어요.
공격력을 올려드리.
아, 아, 좀.
남은 시간
아, 저 대머리 있구나.
일어나,
이거? 아, 또.
这样可以영웅 죽지 않아요.
아, 저 아까운데, 저거?
애쉬 점프 딱 좋아. 나이스.
어.
나이스.
你好。
그렇지, 바로 이거지.
남은 시간 삼십 초.
의사가 필요한
남은 시간
不许走！
야, 거점.
어쩌면 누구?
아,
에코.
미친 거 아니야, 얘?
나 힐 수 있어?
어딨어? 안 보여.
힐, 나 뒤에 있어. 찾았어.
더 잘할 수 있어.
위도 조심.
어.
아,
야, 힐 줄 수 있어?
나, 나 최대한 맞췄어.
잠깐만, 가는 중.
아나 개피.
아. 야, 이거 뚫릴 것 같은데, 잘하면? 나, 나 궁 있는데.
야, 이거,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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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아, 제발. 제발.
아, 지랄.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자, 어디까지 했더라?
한 삼 초 비볐다.
딱 맞췄어.
막을 법한데?
힐이 안 나.
이걸 언제 뒤졌다.
한 칸 먹혔냐?
위도가 아무것도 안 했어.
햄버거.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하냐? 윈스턴 해야 되냐? 제가 저거 들면?
아니면 운영하기 편하게 라인을 하는
우리 지킬 가치가 있어요.
제가 라인을
그럼 에잉이래 기마지.
확인했습니다.
너가 너가 윈스턴을 한다고?
총이 너무 귀여운데요. 좀 더 제대로 된 무기를 써보시죠.
무거운 거 드는 일은 또 선수들에게 양보하겠습니다.
하지 말래잖아.
싫어?
너 부르부르 떨잖아.
아, 뭐이.
하지 말라고.
라인하는 라분이 해달래.
라인?
라분이 해달래.
아니야?
제가 바빠지겠군요.
뭐이.
잘해 하래.
아까는 아니라며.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우리도 있어?
너희를 집으로 무사히 돌려보내겠다.
오른손으로 비비고
저기 어우 야 잘 뿌려줬는데?
비비고. 아, 또 정, 뭐야 이거?
이 왼쪽 왜 이거 정신없어 친구들아. 아, 씨발 답답하네 진짜.
<laughs> 야, 나 또 필이야.
아, 이 지나가지고.
잡아줄 수 있냐 너 마그마?
진짜 아니 우리 팀 왜 다 죽었어?
너
이거 리퍼 산다잉? 이거 못 뚫어 이거.
일로 와.
오, 개원하네 진짜로.
못 뚫어. 못 뚫어 이거.
회복됐어요.
어, 튀었다.
가자 가자.
얜 또.
아, 저,
이거면 막을 수 있어.
<laughs>
어! 와, 너 녹았어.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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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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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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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해보자.
근데 안 보여. 야, 이거, 이거 잡아야 돼.
아, 젠장.
아, 나 진짜 억장 무너질라 우리.
나 뒤졌는데.
하나 재웠다.
음.
아, 또 더 개. 나 수면총 없어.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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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또 어떡하냐, 우리? <laughs>
내가 뭘 해야 될까?
이거 아니, 그 이거 리퍼가 바꿔야 될걸 아마? 지금 리퍼 필요, 리퍼 필요 없어 여기서.
맥 같은 거 들어줘야 되는데, 지금.
음. 헬벤. 이거 너네 한 번 잘못 맞으면 녹아요 탱크가.
바티스트 왼쪽에서 프리딜.
아, 뭐 이게 앉아? 어, 이게 뭐?
눈앞에 두둥등장.
야, 미친 거 아니야 저거.
아니 미친놈 어디가?
어. 아, 왜 이렇게 힘드냐?
아, 이거 리, 어, 깜짝이야.
진짜 불은 아니고요.
뒤졌다. 어, 아, 아가.
아니, 한타에 부활을 두 번 써야 이길 수 있는 거면은 일 분 동안 한타를 하고 있는 거야.
열심히 했다.
뭐야 이거.
빨리자.
가자.
음.
다시 싸워야 해요.
어, 야, 얘네 무섭냐? 왜 이렇게? 오야, 오야. 와,
아직 그럴 때가 아니에요.
이 지옥, 이 지옥을 살린다고?
오, 야, 야, 나 죽는다.
아니, 아니야, 살 수 있어.
야, 엠 살려야 돼.
这样可以打。
아니 씨발 저 라인 개새끼 오늘 못 나가다니까. 아 나 진짜 개화나네 진짜로.
아. 정크랫 뒤에. 정크랫 이거 피일이야. 잡아줘.
봐봐. 아,
괜찮은 없어요.
아, 아, 너 진짜 눌러?
힐. 아, 이겼다, 씨.
왜 이렇게 어렵게 뚫냐, 우리.
야, 저걸 이기네.
최고의 플레이.
아, 라인 진짜 잘하더라.
아.
잘해. 아니, 근데 수비 잘한 거 인정. 공격 잘 모르겠어.
와, 이거 진짜 너무 환상적이야.
호.
아메가메 돌.
아, 잘한다.
와, 이 메이 벽 센스 봐.